안녕하세요. 눈꽃의 식탁입니다. 오늘은 남편이 사온 삼겹살이 있기에 오랜만에 고추장 삼겹살을 해봤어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잡냄새가 안 나고 숙성된 고기가 정말 연하고 맛있었답니다. 고추장 삼겹살 구이는 자칫 잘못하면 쉽게 탈 수 있거든요. 이걸 최대한 태우지 않고 맛있게 굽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삼겹살의 잡냄새 제거를 할 건데요. 소주 2큰술과 커피가루 반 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걸 삼겹살에 골고루 발라줄 거예요. 그리고 20-30분간 숙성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잡냄새 제거가 잘 된답니다. 커피가루가 아니면 생강즙을 넣으셔도 좋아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고추장 3큰술에 고춧가루 1큰술, 간장 2큰술, 올리고당 2큰술, 설탕 2큰술, 맛술 2큰술, 양파즙 5큰술, 매실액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춧가루 약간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제 고기에 양념장을 넣고 30분간 숙성시켜 줄게요. 그러면 양념도 잘 배고 맛있어진답니다. 만약 얇은 고기라면 숙성 과정을 생략하세요. 이제 파절이를 준비해 줄 건데요. 파는 얇게 파절이 칼로 썰어 준비해 주세요. 파는 찬물에 조물조물해서 진액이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찬물에서 2번 정도 헹구고 잠시 매운맛을 빼줄게요. 그리고 양파 반 개를 채 썰어 주시고요. 물기를 뺀 파에 양념을 해줄게요. 고춧가루 1큰술에 식초 1큰술, 참기름 1큰술, 통깨 약간, 소금 약간 넣고 조물조물 해주세요. 이제 고기를 구워줄 건데요. 기름을 살짝 바른 뒤 팬이 달궈지면 센 불에서 앞뒤로 겉면만 살짝 익혀주세요. 구우실 때 태우지 않게 하시려면 틈없이 고기를 올려주고 센 불에서 중약불로 구워주셔야 거의 태우지 않고 맛있게 구워진답니다. 그리고 불을 줄여서 은은하게 속까지 익혀주세요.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더 맛있게 드시려면 혹시 철판이 있으시다면 채 썰어 놓은 양파를 달궈진 철판에 올리고 그 위에 고기를 올려주시면 고추장 삼겹살구이 완성이에요. 이렇게 드시면 타지도 않고 따뜻하게 드실 수 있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매콤달콤한 고추장 삼겹살구이 너무 맛있게 먹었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을 찾아뵐게요.